집에서 협착증 극복하는 7가지 비법. 선착순 무료 발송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협착증 탈출을 위해 협착증TV의 핵심 비법만 모았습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7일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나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협착증과 관절염TV의 손영훈 한의사입니다. 오늘은 오래된 허리디스크 치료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 텐데요. 보통 허리디스크에 걸리면 증상이 빠르게 소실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미세하게 남아있는 또는 나를 매우 괴롭히는 상태로 남아있는 증상들이 남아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오래된 허리디스크 증상 치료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강의에 앞서서 잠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제가 만든 척추관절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바로 관절바로인데요. 제가 척추관절 진료만 10년 동안 했어요. 그리고 한의사의 자부심을 가지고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정말 신경을 많이 썼어요. 여러 한약재를 넣어서 추출했는데요. 이 한약재를 추출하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 이 안에는 해동피라고 하는 약재가 들어있는데 나무의 껍질입니다. 이거를 몇 시간 끓인다고 해서 추출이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120도에서 14시간 동안 끓인 거예요. 14시간 동안. 그래 끓여줄 공장을 찾는데 힘들었어요. 자, 14시간 동안 끓였기 때문에 색깔이 어떻겠습니까? 보시면 매우 진한 색깔인 걸 아실 수 있겠죠. 14시간 동안 끓였기 때문에 이렇게 약재들이 우려 나오는 겁니다. 제가 정말 자신 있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강의에 앞서서 힘이 나네요.
자, 허리디스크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세 가지를 알아볼 거예요. 허리디스크 전조 증상, 허리디스크가 오기 전에 어떤 증상들이 있는가, 허리디스크 본 증상, 허리디스크가 오면 어떤 증상이 생기는가, 또 만성적인 허리디스크 증상, 허리디스크가 회복되고 나서도 낫지 않고 꾸준히 남아있는 만성적인 허리디스크 증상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허리디스크가 오기 전에 어떤 일이 생길까요? 허리디스크가 오기 전에 의자에 오래 앉았다 일어나면 어때요? 통증이 있어요. 통증. 그리고 물건을 들 때 허리에 통증이 있어요. 의자에 오래 앉았다 일어나는 경우, 물건을 드는 경우 다 뭐예요? 구부림을 통해서 허리 디스크를 자극하는 자세입니다. 허리 디스크와 주변 조직들이 튼튼하다면 허리 디스크를 자극한다 그래서 통증이 느껴지지 않겠죠. 그런데 허리 디스크가 고장나거나 또 주변 조직이 약해지게 되면요, 구부리는, 즉 허리를 자극하는, 의자에 앉는 것도 잘 보면 허리가 구부려져 있는 거거든요. 구부리거나 의자에 앉는 경우에 통증이 발생합니다.
이때 치료를 해야 돼요. 이때 치료를 하면 매우 빠르게 좋아질 수 있어요. 그런데 이때 치료 시기를 놓치다가 허리 디스크가 삐져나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허리 디스크가 삐져나오고 거기에서 염증이 발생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허리뿐만 아니라 다리까지 통증이 엄청나게 심해지죠. 허리 디스크가 발생한 부위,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다리까지 엄청난 심한 통증을 느끼게 돼요. 왜? 허리 디스크가 삐져나오면서 다리로 내려가는 신경을 자극하죠. 신경을 물리적으로 자극해요. 더해서 화학적인 염증 반응이 생겨요. 이게 매우 중요한데요. 이 두 가지가 함께 있어야 허리 디스크 통증을 느끼게 돼요. 그러면 디스크가 삐져나와서 신경을 누르고 있다 그래서 아프게 될까요? 아닙니다. 화학적인 염증까지 생겨야 돼요. 그래서 잘 보시면 오래 앉아있죠. 항상. 어쩔 땐 괜찮아요. 사진을 찍어보니까 디스크래. 근데 통증이 없어요. 예. 그런데 어느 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거나 잠을 적게 잤다거나 이럴 때 갑자기 염증이 생기면서 극심한 통증을 일으켜요. 즉 허리 디스크는 신경의 자극과 화학적 염증이 함께 있을 때 발생한다. 그래서 극렬한 다리까지 이를 하지 내려가는 방사통이다. 하지 방사통 같은 게 생겨요. 전조 증상에서는 허리에서만 통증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본 증상이 되면 다리로 내려가는 하지 방사통이 어떻게 있다? 극렬하게 있다. 참을 수 없는 극렬한 통증. 그런데 어쨌든 치료를 통해서 허리 디스크 본 증상이 줄어들었어요. 치료를 통해서. 자, 염증을 줄이거나 또는 신경이 디스크에 더 이상 자극받지 않도록 공간을 만들어주거나 이 두 가지 중 어떤 걸 줄여도 디스크 증상은 줄어들게 돼요. 왜? 두 개 다 있어야지 통증이 있으니까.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미세하게 남아있는 만성화된 증상들이 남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 미세하게 남는 증상이 뭐냐? 여전히 극렬한 하지 방사통은 아니지만 다리로 이상 감각이 미세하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거는 왜 그럴까? 어떻게 치료해야 될까? 예. 허리 디스크의 극렬한 통증은 없어졌는데 여전히 남아있는 만성화된 통증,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원인은 무엇일까? 저는 만성화된 허리 디스크의 통증이 두 가지 때문이라 보는데요. 첫 번째는 척추뼈 주변에 유착이 있는 거예요. 우리 뼈는 뼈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뼈를 연결시켜주는 인대와 근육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인대와 근육이 뼈에 부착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런 인대와 근육들이 어떻게 돼요? 딱딱하게 굳어버려요. 딱딱하게 굳어버리면 뼈를 잡아당기고 움직임을 제한하면서 통증을 일으키게 돼요. 또는 신경이 빠져나오는 추간공이라고 하는 공간이 있어요. 흘러나온 디스크 주변의 조직들이 서로 엉켜붙어요. 그러면 신경이 내려가는 것을 미세하게 방해하게 돼요. 그래서 뭐가 생겨요? 다리로의 감각 이상이 생겨요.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을 어떻게 치료하냐? 유착되어 있는, 딱딱하게 굳어져 있는 이런 유착된 인대와 근육 등 연부조직, 이거를 해결해 주면 좋은데, 이럴 때 이걸 해결해 줄 수 있는 침이 끝이 미세한 칼날 모양의 도침이라고 하는 침입니다. 일반적인 침은 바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뜯어줄 수가 없단 말이에요. 도침은 뜯어줄 수 있다. 그런데 해보면 척추뼈 주변의 유착이나 신경이 나오는 추간공의 유착을 도침으로 잘 풀어주면 만성적으로 남아있는 허리디스크의 극렬한 통증이 해소되고 나서도 남아있는 미세한 통증들, 삶의 질을 떨어뜨리고 불편하게 만드는 여전한 허리디스크의 증상들이 좋아지더라는 거예요. 도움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성적인 허리디스크, 여전히 남아있는 통증은 척추뼈 주변이나 추간공의 유착 때문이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도침이라고 하는 특수한 모양의 침이 필요하다. 이 마지막 내용은 허리 디스크를 예방하는 방법, 재발을 막는 방법을 말씀드릴 텐데요. 허리 디스크 그러면 다들 허리에 좋은 운동을 해야 한다 생각해요. 그거 맞습니다. 허리에 좋은 운동은 여러 영상이라든가 정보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참고하셔서 따라 하시면 되고요. 자, 근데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허리 디스크는 왜 생긴다 그랬어요? 허리 디스크가 탈출하면서 뭘 눌러요? 신경을 압박을 해. 무슨 압박? 기계적, 물리적 압박을 해. 실제로 누른다 이거예요. 누른다고. 예, 눌러요. 이것 때문에도 생기지만 더해서 그러면 허리 디스크가 탈출돼 있으면 다 아파야 되잖아요. 근데 안 아픈 경우도 매우 많아. 안 아픈 사람도 엄청 많아. 자, 압박만 된다 그래서 다 아프냐? 그러지 않아요. 뭐가 생겨야 돼요? 화학적인 염증이 눌려있는 신경 주변에 생겨야 돼요. 자, 그래서 디스크가 다시 재발하지 않으려면 압박을 줄이기 위한 허리 공간을 넓히고 근육을 튼튼하게 하기 위한 운동도 있지만 화학적 염증을 줄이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 쉽게 염증이 생기는 분들, 쉽게 염증이 생겨서 디스크가 계속 재발한단 말은 이런 분들한테 염증을 줄이기 위해서, 염증이 잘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뭐가 중요할까요? 바로 수면이 중요합니다. 수면.
그래서 나는 허리 디스크가 재발한다, 이런 분들은 뭐를 잘해야 돼요? 수면 시간을 늘려야 돼요. 이스라엘에서 한 연구가 있어요. 수면 시간을 늘려야 돼요. 그럼 허리 통증이 줄어들어요. 허리 디스크의 재발 가능성이 줄어들어요. 자, 수면을 늘렸는데도 재발한다. 이거는 한의학에서는 몸에 염증이 많이 생기는 체질을 비정상적으로 열이 생기는 체질로 봤어요. 열. 그래서 열을 꺼트리는 약재들을 많이 사용해요. 대표적인 약재가 황련, 대황 이런 약재들을 사용해요. 그래서 수면을 늘렸는데도 디스크가 재발한다. 그럴 때는 비정상적 열을 꺼트리는 한의학적 치료 방법의 도움을 받아봐라. 자, 두 번째로는 어떤 분들이 있냐면요, 염증이 잘 생기는 체질은 아닌데 몸이 선천적으로 허약한 거예요. 몸이 선천적으로 허약하면 무슨 문제가 생길까요? 먹어도 근육이 잘 안 생겨요. 근육이 튼튼하고 주변 조직이 튼튼해야지 허리를 쫙 받쳐주면서 디스크가 압박을 받지 못하도록 만들 거 아니에요. 그런데 몸이 약하니까 근육이 잘 안 생기면서 더욱 쉽게 디스크가 기계적으로 압박을 받게 돼요. 그래서 소화기와 몸이 선천적으로 허약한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소화 기능을 개선시켜야 돼요. 허약한 몸을 개선시켜야 돼요. 약한 거를 개선시키는 것을 한의학에서는 뭐라고 하냐? 보강한다. 보법이라고 합니다. 보법. 보강하는 보법. 그래서 이때 쓰는 게 보약이에요, 보약. 그래서 한약의 많은 경우는 허약한 몸을 보강하는 보법의 원리에 따라 이루어져 있어요. 자, 요즘에 인터넷에 보면 뭘 많이 팔아요? 경옥고. 아이고, 정말 좋은 약이죠. 또 인터넷에 보니까 요새 녹용도 팔아. 이런 것도 드실 수 있고요. 그런데 한의학의 보법의 원리에 기반해서 만든 여러 약재들을 섞은 정말 기가 막힌 약들이 한약 처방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먹어도 근육이 잘 안 생기고 자꾸 허리 아프고 디스크 재발하고 몸도 원래 약했고 이런 분들은 한의원을 잘 활용해라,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만성적인 허리디스크 해결 방법과 또 허리디스크의 원리, 기계적 압박과 화학적 염증 두 가지가 종합된 거다. 그래서 화학적 염증을 줄이기 위해서 또 어떤 걸 생활 속에서 해야 되냐? 수면이 중요하다. 또 몸이 약한 경우에는 결국은 허리에 집중할 수도 있지만 몸을 튼튼하게 하기 위한 근본적인 보법, 이걸 기억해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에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